5번 a-1에 x a 이 범위에서 함수 fx가 ax 내지 ax ax 이 범위에서 limit x가 p 더하기 2의 좌극한이지? 맞냐? 그리고 fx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limit x가 p 우극한이네. P 우극한 fx 이렇게 돼 있어요. 맞죠? 예. 이 값이 157일 때 정수 p를 구해봐. 여기에 있는 이 a도 정수지? 이해해요? 그러면 여기 정수를 갖고 와서 끝나는 거지, 이렇게 범위에서. 그러면 얘도 정수인데 p 더하기 2보다 작지? 좌극한이지? 그러면은 이쪽이야, 이쪽이야? 정수인데 이쪽이지, 좌극한이면. 아니, 이 값은 1 될 수도 있고 2 될 수도 있고 3 될 수도 있고 4 될 수도 있고 5 될 수도 있고 모든 정수가 가능한 거 아니야. X가 p 더하기 2라는 정수로 가잖아. 이해해? 근데 좌극한이잖아. 그러면 작은 쪽에서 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자리가 p 더하기 2 아니냐고. 이해해야 돼. 그래야 좌극한을 구하지. 이해해야 돼. 그죠? 그래서 p 더하기 1에서 x에 <clears throat> p 더하기 2지. 이해해야 돼. 이러면 fx는 뭐가 돼? P 더하기 2에 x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너 일로. 거기 안 보이지? 이해해야 돼. 이해하지? 맞아? 그 다음에 얘는 p 우극한이잖아. P 우극한은 여기가 p야, 여기가 p야. 왼쪽이 p지? 여기가 p여야지 우극한을 보지? 그죠? 그래서 x가 이번엔 p-1에서 어디까지? P까지. 그럼 fx에 얘는 px 이렇게 되는 거지. 잘못했다, 잘못했다. 여기가 뭐여야 돼? 여기가 p여야지. 여기가 p 더하기 1이고, 그러면 여기가 p 더하기 1의 x지. 이렇게 해야 p로 가는 우극한을 보지. 이해해요, 안 해요? 이해하지? 아? 그럼 얘는 뭐가 돼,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그래서 쟤는 p 더하기 2의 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그죠? 그래서 p 더하기 1의 p. 이거 풀면 되겠네. 알겠슈? 24번. 이건 맞아야지.
자, y는 x제곱 위에, 맞죠? Y는 x제곱 위에 P점이 있네. 자, 요렇게 있죠. 여기에 P점이 있고 여기 요렇게 원이 있는 거야 지금. 아이씨. 아, 요즘에 그림 그리는 능력이 감소했어. 뭐 더럽게 못 그려요. 자, 다시 심혈을 기울였어. 자, 이게 y는 x제곱이고 이렇게 해서 원이 이런 식으로 있는 거지. 맞아요? 맞지? 응. 요점의 좌표가 t, t제곱이래요. 이렇게 이어놓고 여기가 P, Q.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길이지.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길이. 이해해요, 안 해요? 그죠? 외접원의 지름이래네. 그럼 어찌됐든 이 새끼 외접원 구하려면 무슨 법칙 써야 돼? 사인 법칙 써도 되고. 자, 미적분으로 풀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배각공식 써도 돼. 사인 법칙하고 배각공식 써도 된다고. 이등변이기 때문에. 알겠지? 무슨 소리냐면 요거부터 설명해 줄게. 밑에 거부터. 여기 이등변이기 때문에 어차피 수선의 발 찍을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요 길이 알고 요 길이 알지. 아, 요 각을 알지? 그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t에 관해서 쓸 수 있지. 요 길이 아니까. 맞아? 요 길이 얼마야? 요 길이 루트에 t제곱 t4승 이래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요 길이 알아 몰라? 요 길이 알지? 그럼 요거 2등분 되니까 반 알아 몰라? 반 안해? 그러니까 사인 2분의 세타를 알지? 그러면 사인 세타 나오지? 이해해 안 해? 이해하지? 이렇게도 풀 수는 있긴 하다고. 복잡하겠지만 알겠지? 근데 여기는 이제 수투니까 알겠죠?
이제 사인 법칙을 쓸 건데, 사인 법칙을 쓰려면 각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지. 그럼 각에 대한 정보를 뒤지면 이 각에 대한 정보는 바로 보기가 쉽진 않다, 그지? 이 각에 대한 정보도 바로 보긴 쉽진 않지? 이 각에 대한 사인 정보, 그럼 이 각에 대한 사인 정보, 이 각에 대한 사인 정보 하려면 뭐 이 각을 낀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이 각을 낀 직각삼각형을 한번 만들어보고, 이등변이니까. 제일 쉬운 게 그거잖아. 일단 각에 대한 정보를 찾을 때 직각삼각형 만드는 거. 맞아 안 맞아? 그죠? 그러면 요것도 요것도, 그러면 일단 요거 이게 편하네. 갑자기 이건 확 보이잖아. 이 각에 대한 사인 정보도 확 보이죠? 어떻게? 이렇게 수선 때려버리면 금방 보이네. 이해해야 하네. 요 길이는 얼마가 되고 t제곱이 되고 요 길이는 이게 되는 거니까, 아하하, 사인 5가 맞죠? 사인 5가 뭐가 되는 거야? 사인 5가 루트 t에 루트 뭐가 되니? 1 더하기 t제곱이지 얘들아. 맞아? 이거 분의 t제곱 이렇게 되네. 그럼 약분되니까 사인 정보가 금방 나오지. 이해해야 하네요. 이해하지? 그러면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에 대해서 ER은 지름이지? 그럼 걔는 사인 5분의 루트 1 더하기 t제곱분의 얼마? tgt? 이 새끼 분의 뭐가 되는 거지? 이 길이 하면 되지? 이 길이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 루트 t제곱 더하기 t사승에서 t 뺀 거의 제곱 맞지? 더하기 t사승 해놓고 여기다가 전체 루트 씌워버리면 되지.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됐네. 그 다음에 이 새끼가 지금 AT인 거 아니야? AT. 이 새끼 뭐 하래니? 거기 제곱하래지, 제곱. 맞아요? 저 새끼 제곱하라 그랬으니까 제곱해보자. 루트 t제곱 더하기 t사승 마이너스 t에 뭐에다가 제곱에다가 더하기 t사승에다가 나누기. 저거 제곱이지? 이거 제곱하면 1 플러스 t제곱분의 t제곱이지? 그거에다가 분모를 뭐로 나누래요? t사승으로 나누래잖아. 이해해야 해. 이해하죠? 나 보세요. 자, 지금부터 요 t제곱 약분시키자. 너네도 눈에 보이지? 분명히 t제곱. 요거 1로 바꾸면 되지. 맞지? 요거 1로 바꾸고 요거 t제곱으로 바꾸면 되겠어? 그럼 요거랑 이렇게 약분되지.
이해해야 안 해요? 이해하죠? 그럼 다시 한번 쓸게. 루트에 1 플러스 t제곱에 마이너스 1의 제곱에 t제곱 맞아? 여기에 1 플러스 t제곱에 나누기 t사승 하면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보이냐? 여기 2차지? t에 관한 2차 맞지? 여기도 t에 관한 2차지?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전개해서 계수 비율만 좀 봐주면 되겠네. 전개를 할 때도 여기 뭐만 봐주면 돼? 상수항하고 t제곱항만 봐주면 되지. 할 수 있지? 응. 이런 거 배우는 거야. 이런 거 생각. 사인 법칙 쓸 거니까 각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지라고 생각하고 이 각을 한번 쳐다봤고 이 각 쳐다봤고 이 각 쳐다보니 이게 금방 보였어. 알겠지? 그럼 셋 다 금방 안 보이면 또 다른 생각을 해야 되겠지. 이해하지? 그 다음에 27번. 몇 번? 27번. Fx가 0이 아니면 x에 2n 더하기 1분의 x에 n 더하기 15에 1 더하기 x에 2n 더하기 1 이래 되죠. 그리고 x가 0이면 0인데 얘가 실수 전체에서 무슨 속이 되래? 연속이 되도록 하는 n의 최대값 구하란다. 그럼 연속이 되려면 이렇게 식을 구현하는 거 아니야? limit x가 0으로 가 x의 2n 더하기 1분의 x의 n 더하기 15에 1 더하기 x의 이게 얼마? 0이면 되지? 이해해 안 해? 0분의 0의 꼴이네? 0 나왔네? 0분의 0의 꼴인데 0 나오면 분자에 이게 0분의 0의 꼴, 다항식에서 0분의 0의 꼴일 때 기억나지? 뭐가 기억나? 0 아닌 값을 수렴하려면 최저차수가 같고 그 값은 최저차 계수 비율이라 그랬지? 그럼 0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분자 최저차수가 더 크면 돼. 맞잖아. 그럼 야, 분모에 있는 거 0 다 죽이고 남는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냥 분자의 최저차수는 n 더하기 15지? 그게 뭐보다 크다? 2n 더하기 1보다 크다. 이거 풀면 돼. 알겠죠? 질문하신 분? 29번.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무슨 수? 자연수 n에 대해서 fx를 뭐라고 했지? Fx를 2x 더하기 a, 2x 더하기 a, x가 0보다 작대요. 8분의 3에 8분의 3에 b 마이너스 4분의 3n의 x, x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8보다는 작고 3x 마이너스 8, 3x 마이너스 8, x가 3분의 8보다는 크거나 같대요. 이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AB 순서쌍의 개수, 이걸 조건을 만족하는 AB 순서쌍의 개수를 뭐라 그랬고? P라 그랬고, 모든 실수 B의 합, 그죠? 모든 실수 B의 합을 Q라 그랬네. 맞죠? 그거 구해보란다. 근데 조건이, 이 새끼는 조건이 이게 연속이래네. 모든 실수에서. 맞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그럼 또 조건이 a 더하기 b는 0과 10 사이래. 해보자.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 이 연속이래잖아 일단. 그러면 0 넣은 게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0 넣은 게 같아. 그럼 a가 0이네. 이해하지? 그 다음에 3분의 8 넣은 게 같아야지. 그러면 b-4분의 3n이야? 이해해야 하네. 그지? 그러면 여기다 3분의 8 집어넣으면 0이네. 따라서 b는 뭐 나와? 4분의 3n 나오네. N이 자연수라며. 그러면 4, 8 이렇게 나갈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이제 요 조건 있네. 금방금방 보이지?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죠? 그럼 a는 0이라며. A가 0이지? 그럼 여기다가 b만 집어넣어. 그러면 4분의 3n은 뭐보다는 10보다는 작고 0보다 큰 거 아니야? 맞아? 그럼 n이 될 수 있는 거 얼마까지 되냐? 12까지 돼요?
13,
N이 될 수 있는 거 13 돼?
네,
13? 13도 되나? 이거 n의 범위를 찾지 뭐 그냥. 그지? 자연수니까. 그러면 여기서 다시 n은 0보다는 크고 10 곱하기 3분의 4야?
네,
이해해 안 해?
네,
그죠? 그럼 이게 3분의 40이니까 13.5식이 뭐식이네?
네,
그러니 이 자연수 n이 될 수 있는 게 1부터 13이지?
네,
맞아? 그럼 b는 몇 개가 있어? 13개 있네. A는 무조건 0이니까 p는 13이네. 이해해? 그 다음에 b의 합을 구하래잖아. 이건 시그마로 돌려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n은 1부터 어디까지? 13까지 4분의 3n 이거 해주면 이게 b의 합이 되겠네. 됐지?
음,
응.
그 다음에 35번. 그래도 질문 수가 많이 줄었네, 옛날보다. 점점. 그지? Fx, x 더하기 k죠? X 더하기 k. 이거에 대해서 x가 뭐보다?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대요. X 제곱 더하기 3. X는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대요. Gx를 뭐라고 뒀어요? Fx에 더하기 k 더하기 1에 f에 x 더하기 1 이렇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F-1은 양수래. Gx는 x는 1에서 연속이래. 맞죠? F-3분의 1을 구해봐. 뭐 간단하죠? 이거 봐봐. 일단 얘부터 쓰게 되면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으면 되지. 얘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k가 양수네. 따라서 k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되지? 응. 그 다음에 g의 x는 1에서 연속이라니까 g1 우극한, g1 좌극한, g1 함수값 볼 거죠? 이해해 안 해? 그러면 g1 우극한부터 볼게. 그럼 여기 1 우극한이잖아. g1 우극한은 f의 1 우극한 맞아? 맞죠? K 더하기 1에 f의 2 우극한 맞아 안 맞아? 이해하지? 이해하죠? 그 다음에 G1 좌극한은 F1 좌극한 더하기 K 더하기 1에 F에 0 우극한 1 들어가니까 1 좌극한 들어가니까 2 좌극한. 맞아 안 맞아? 이해해요? 그러면 메뉴 이름이 fx 빼먹었다. Fx는 fx 더하기 2라는 이런 식이 있었지. 예. 자, 이제 해보자. 1 우극한은 여기잖아. 이거보다 큰 거잖아. 그럼 F1 우극한은 뭐랑 같냐? 주기가 2니까 마이너스 1 우극한이랑 같겠네. 이해해?
네.
그럼 마이너스 1 우극한 여기지?
되죠? 그러니 쟤는 뭐가 돼? 마이너스 1 더하기 k에다가 k 더하기 1에다가 2 우극한은 얘는 뭐랑 같아 또? F0 우극한이랑 같은 거지? 0 우극한 여기네. 그럼 3이죠, 3. 이해하지? 되죠? 그 다음에 1 좌극한 하면 여기지? 1 좌극한 얼마? 4네 4. 맞아요? 그럼 k 더하기 1에 2 좌극한 하면 어디야? 이거는 뭐랑 같아? F 0 좌극한하고 같은 거지? 0 좌극한 여기네. 맞죠? 네, 그래서 쟤는 k 이렇게 되겠네. 두 개 같으면 k 나오겠다. 알겠죠? 그리고 나서 요 범위에 있는 것만 찾으면 되지. 알겠노? 36번. 실수 A에 대해서 y는 3x 제곱에 마이너스 2ax 더하기 a, 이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 개수를 FA라 그랬네. 교점 개수가 FA래요. 알겠지? 교점 개수. 자, 함수 GA에 대해서 2분의 1에 GA 마이너스 8이 A는 3에서 연속이면 FA에 곱하기 2분의 1에 GA 마이너스 8이 연속이래. 3에서 역시. 이해하죠? 네, G3 구해보란다. 알겠지? 문제가 이거죠. 이 새끼가 연속이야 라고 줬어. 알겠어? 그러면 G3을 한번 찾아봐 이런 얘기야. 꼬라지 보니 멋나지? 멋나지? 꼬라지 보면 이 새끼는 3에서 불연속일 거야. 알겠어? 3에서 불연속. 그럼 3에서 이 새끼가 뭐가 되면 돼? 0 되면 되죠, 그냥. 그래서 2분의 1 G3 더하기 8이 0 이래버리면 빼기 16으로 금방 나오지? 이해해 안 해? GX를 모르는 상황에서 이거 말고는 다른 게 없어. 이해하지? 그럼 실제로 이거 한번 찾아볼까? 판별식 4분의 D 써보자. 그럼 뭐가 돼? A제곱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새끼 그려보면 0하고 3이지? 이해해 안 해? 그럼 교점 개수라 그랬으니까 여기 몇 개? 여기까지는 두 개지? 그러다가 0일 때 딱 하나지. 중근이니까. 여긴 음수니까 빵개지? 여긴 다시 한 개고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3에서 불연속 맞지? 그러니까 이 새끼가 x는 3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너는 0이어야 된다고. 쟤 연속함수니까. 알겠지? 오케이. 끄세요.